경기도 수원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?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좋은 호텔 없나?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평점이 팔 점 영 점 이상이고 가격은 이십오만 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탑삼 이비스 앰배서더 수원. 심플하며 깔끔하고 쾌적한 삼성급 호텔. 체크아웃 열두 시까지로 여유있게 숙박할 수 있음. 유명한 뷔페 레스토랑이 있음. 코인 세탁실, 사우나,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. 수원 번화가인 인계동의 위치 수원 날석거리, 뉴코아울렛 도보 십오 분 이내. 수원시청역 도보 이 분 거리. 호텔 평점은 팔 점 사 점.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부터. 탑투 코트야드 수원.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광교호수공원 근처에 세련되고 편안한 사성급 호텔. 체크아웃 열두 시까지로 여유있게 숙박할 수 있음. 뷔페 레스토랑과 라운지바를 즐길 수 있음. 코인 세탁실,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. 광교중앙역 도보 십일 분 거리. 갤러리아 백화점, 아쿠아플라넷과 연결되어 있음. 주변에 롯데아울렛, 컨벤션센터, 광교호수공원이 있음. 호텔 평점 팔 점 칠 점. 가격은 이십일만 원부터. 탑원 노보텔 앰배서더 수원 호텔. 수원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베드 컨디션, 룸 컨디션 모두 좋은 사성급 호텔. 체크아웃 열두 시까지로 여유있게 숙박할 수 있음. Executive room 이용 시 라이트 스낵, 해피아워, 조식 서비스가 제공됨. 뷔페 레스토랑, 로비바를 즐길 수 있음. 사우나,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. 수원의 중심에 위치해 있음. 수원역, 에이케이플라자, 롯데백화점과 연결되어 있음. 수원 화성, 행리단길, 화성행궁, 방화수류정 버스로 삼십 분 이내. 호텔 평점은 팔 점 팔 점. 가격은 십팔만 칠천 원부터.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.